자, 회전력, 골반 회전력과 다리 여기를 주력적으로 이 골반의 회전과 그 다음에 다리 회전, 여기에서 회전력을 좀 증강을 시키려고 그래. 너의 장점이 뭐야? 몸은 쓰레기인데 정화시켜서 얘기해. 몸은 약간 부실한데 모자.
모자라 안 돼.
근데 뭐라고 집중력이 뛰어나다고. 둘, 셋, 하나, 그렇게 따라가지는데 얼마나 부드럽게 따라가지니? 둘, 셋. 그때 머리는 어떻게? 머리는 턱은 둘, 셋, 목에 힘 빼고 째려봐.
아, 머리.
째려만 봐.
아,
그 힘으로 머리를 잡기 위해서 둘, 셋, 힘 주지 말고 째려만 봐. 볼을. 그렇지. 목에 힘. 그리고 아, 내 몸이 이렇게 유연하지가 못했던가 이 썩었나 벌써. 다시 둘, 셋, 머리를 잡았을 때 이렇게 늘어나지지.
네.
이 늘어나는 게 더 힘을 빼야지 늘어나죠. 둘, 셋, 하나, 둘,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요 몸, 발가락까지, 발가락을 당기고 있었지.
쭉. 네.
기점으로 해서 머리끝, 요 밑이 빨래 짜듯이 쫙 돌다 보면 지가 짜지는 거야. 옛날에는 약탕기 있지.
약간, 네.
약탕기에다가 한약을 넣고 물하고 나서 막 끓여. 그 뭔지, 나는 우리 아버지가 한의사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국을 먹을 때 건더기를 안 먹어.
음, 국물만 먹어요?
거의 국물을 좋아해. 왜냐면 한약밥집 아들이라서 그래. 한약이 건더기 먹는 거 봤어? 짜가지고 국물만 먹지? 그러니까 이제 오래 끓이다 보니까 어떻게 안에 있는 좋은 약 성분이 다 나오는 거잖아. 물하고 융화돼서, 그지? 분해돼서. 그래서 국도 똑같다. <laughs> 그래서 이제 국을 먹을 때 국물만 먹는다. 근데 그렇게 이제 짜는 거야. 근데 그 약이 얼마나 약 성분이 아깝겠니. 그래서 우리네 어머니들이 나무 두 개를 가지고 반대로 이게 비틀어서 약을 최대한 짜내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소중한 그 녹용 들어간 그 한약재를 갖다가 그냥 조금이라도 버리기 아까우니까 그냥 길쓰고 짠 거를 갖다가 그렇듯 네 몸을 그렇게 짜봐. 너 오늘 그러면 힘 빼고, 너는 힘을 빼고 있으면 돼. 근데 힘을 줘야 돼. 이 약탕기 그 나무 두 개를 찌 짜듯이, 그치? 양쪽에서 이렇게 찌 짜듯이 할 때 힘은 머리, 정수리.
발끝, 발가락. 이게 이제 잡아주는 역할이야. 그리고 회전력이 돌리는 힘이야. 그러니까 회전력은 자연적으로 나와진 거고 힘을 빼면 뺄수록 짜질 거야. 그러니까 짜지는 거를 느끼는 거야. 어? 너는 그 약탕기의 그 보자기야, 보자기. 어? 보자기 돼서 남들이 꼬는 것을 이 몸뚱이는 보자기가 된 거야. 그래서 둘, 셋 끝에서 쫙 빠지는 걸 너는 느끼고 있는 거야. 아, 나 이게 이 왼수가 더럽게 짜는구나.
와.
그런 게 이제 짜지는 거야. 이렇게 돌아서. 그지?
네.
이렇게 짜지는 거야. 다시 둘, 셋, 하나. 아, 쭉 회전 때문에 짜지는 거야. 근데 팔만 휘딱 넘어가면 덜 짜진다. 둘, 셋, 쭉. 이렇게 그래야지 몸이 까지지.
네.
근데 팔을 내려놓잖아. 어깨는 안 꺼져요.
아.
그지? 다시 둘, 셋, 하나. 자, 쭉 뻗으라는 게 아니라, 그지?
네.
목 있는데 이쪽은 덜 까집니다. 둘, 셋. 광배근하고 날개 쭉 찢는 데가 덜 까져.
우와.
그지?
어허.
이렇게.
아, 나.
그지? 어깨 라인이 더 돌아와야 되지?
와. 아.
허리 아파? 아프면 얘기해라.
한 번만 더.
둘, 셋, 하나. 자, 쭉 이렇게 돌아지는 거야. 그러면서 얘 힘을 빼고 있어야지 아랫도리가 짜져.
네. 아, 이거 뭐야?
그치? 자, 허리 밀으라고 아니야. 힘 빼야 된다는 거야. 둘, 셋, 하나. 자, 빼서 쭉. 그래서 아래는 짜지고 위는 짜지고 어디 다 짜졌어요?
아.
어디 짜졌어요? 어디 짜졌어? 위만 짜졌어? 아래만 짜졌어?
안 짜.
안 짜졌어?
모질라, 모질라.
뭐?
여기는 선생님이 밀어줘서 짜진 것 같고 여기는 가다 막힌 것 같고.
왜 가다 막힌 것 같아? 힘을 뺀 거를 가다가 힘을 줘서 막힌 거야.
줘서.
그러니까 힘 빼고 있어. 그러면 내가 이거 도와줬잖아. 그러면 여기 위아래가 다 짜졌는지 생각하면서
골프를 때려치고. 아유, 이제 꿈 갖고 노는 건 안 해.
<laughs> 둘, 셋, 툭 던져놓고, 그렇지. 상체 던지고, 둘, 셋, 상체 던지고, 골반 던지고. 이거를 먹고 있으면 안 돼. 둘, 셋, 하나. 그냥 본능적으로 해야 되는 거야. 그지? 둘, 셋, 하나. 자, 툭 던져놓고 따라가지고, 그치. 자, 얼마나, 둘, 셋, 상체가 얼마나 빠지는지 느껴라. 다시, 둘, 셋, 하나. 그 다음에 여기. 그치? 자, 둘, 셋, 하나. 자, 요렇게. 그렇지. 자, 팔로 치려고 하면 안 돼. 다운스윙 때 얘를 했지. 그리고 상체를 느끼는 거야.
네.
다시, 둘, 셋, 하나. 자, 이렇게 느끼는 거야. 그렇지. 하나만 더. 둘, 셋, 하나. 자, 이렇게 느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을 거라고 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